2017년 10월 28일부터 29일까지 2일간 서천 춘장대 해수욕장 일원에서 독살 체험 축제 및 조개잡이 무료 체험 행사가 펼쳐집니다. 29일 오후 1시 버라이어티쇼 JBS 대한빅쇼 공개 녹화 방송에 여러분 모두 초대합니다. 이번 녹화 방송은 여정인 이금의 사회로 디돌스 무용단, 많은 출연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며 힐링할 수 있는 풍요로운 가을 햇살과 함께 푸른 서천 바다에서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최민경, 신야, 감주원, 김덕희, 윤민호, 신나나, 박장옥, 노현우, 이태현, 이현아, 김남일, 연우, 전영주, 김남지, 최연아, 홍단비, 남이소, 주연아, 박진호, 안용림, 문진수, 유도희, 이금, 여정인, 은주. 본 녹화방송은 서천군 춘장대 운영협의회와 서천군 서면사무소, 홍성청솔 음향 이벤트가 함께합니다.